아, 스킨 뭐예요?
아, 뭐야.
아, 스킨 뭐냐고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엄청 오랜만에 마크에 들어왔는데
아, 정말.
스킨이 이 컨텐츠 때 스킨 그대로였구만 나.
왜 누더기 의상 그대로냐고요?
아, 귀엽긴 하네.
커였긴 하네.
아, 오늘은 태싸기분이 만들어주신 맵인데요.
흥. 음.
그때 로블록스 일 인칭 점프맵을 하다 보니 마크가 다시 흥미가 다시 생겼다. 그래서 들어왔는데 태싸기분들은 어떨지.
나나.
요즘 마크도 많이 하는가?
마크 요번에 뭐 업데이트 됐는데 새로운 보스 몹 생겼대요. 근데 걔가 엔더 드래곤이랑 위더보다도 훨씬 세고 체력도 많다고 들었어요.
오, 그치.
응.
완전 최종의 최종 보스가 나왔나 보구만, 야생은.
응, 근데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못 봐가지고. 응, 응.
일단은 피브이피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을 찾아보세요. 양털 부술 수 있습니다. 어, 어 잠깐.
어?
아, 이거 부수기 전에 이거 좀 봐야 돼.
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카페트잖아.
그러네. 어, 여기 허브, 허브 하트 닭 이렇게 돼 있다.
그거 양털 아니 맞아. 설마 진짜 카페트 뜯어야지 양털이 나오나?
그럴 수도?
없는데? 새싹은?
그러니까 이 정도 했는데 안 나온 거 보면 없고, 여기에는 없나봐.
아닌가 봐.
일단은 이곳에 들어가면 직업을 고를 수 있습니다.
응응응응.
바로 태사기가 만든 직업 배틀.
응응응응.
이곳은 제작자 호라의 소개 등등을 하는 곳입니다. 어? 여기 안에 상자가 없네?
안녕하세요. 저는 태경님의 유튜브를 처음 본, 음, 한 일곱 살부터 봤어요.
오!
지금이 열세 살이니까 육 년을 봤네요. 커맨드를 잘 사용 못해서 직업 도구 전쟁으로 그냥 했어요. 잘 플레이 해주시고요. 저는 호라입니다.
어? 직업을 고르러 가볼까?
응, 응. 덤벼라!
와, 왜 저래? 능력은 단 한 번만 선택할 수 있어요.
어, 어.
어? 똑같나?
어.
암살자 똑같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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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틀려, 틀려.
한번 첫 번째 직업만 볼게.
어.
어? 다르네, 서로. 그런 말도 없이 봐야 되는구만.
어, 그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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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.
어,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이런 아이템으로 컨셉해서 한 거거든요.
어. 오?
어, 어, 이거, 이게 사기 아니야? 어?
어. 아, 나 뭐 하지? 어.
어, 뭐야 이거?
아, 이거는 어렵겠는데? 어, 쉽지 않은 능력이 좀 있어요.
어, 어.
오케이. 난 준비되었다.
음, 나도 되었다.
갑옷 일단 빼고 안 보여주고 들어가야지.
어? 난 당당하게 보여주고 들어가야지.
아, 왜 이렇게 강해요? 처음 하는 왜 이렇게 강해요?
싸우러 가기. 어, 그냥 요 평지에서 싸우는 건가?
어.
아주 클래식하구만. 당신의 직업은 뭐지? 직업 설명 부탁드립니다.
아프로디테입니다.
<laughs> 아니, 아프로디테?
<laughs> 어, 근데 사장님 저 궁금해졌어요. 저 뒤에 뭐가 있거든요?
저 뒤에, 어, 뭐지?
설마 맵인가?
어, 게임 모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가, 여기가 맵 하려는 그거네.
아, 여기가 맵인가 봐.
그러면은 우리가 가서 맵은 초원과 용암이 있거든요.
어어어어어어어어. 어어어.
근데 여기 양털이 있습니다.
어!
아, 엔더니즈 이런거? <laughs> 초원 가보자.
어. 네, 좋아요.
어! 이동이 있긴 하지만 그 command 응애시라.
앙. 아, 그래서 아예 뺏었나 보다. command 할 줄 모르셔가지고.
여기다. 여기가 바로 그 맵인데.
초원입니까?
그렇다. 근데 이 좁은 곳에서 싸우는 것보다 그냥
응. 아, 평지에서 싸우는 게 나은 것 같긴 합니다.
허벌판에서 싸우자. 알겠나?
오케이. 덤벼라, 태경. 근데 태경이 지금 뭐예요?
내 직업은 태경.
태경이라고요?
그렇다.
나는 아프로디테나.
와, 본인을 아프로디테라고 지금 아주 오만하구만. 안 되겠군. 뚝배기.
아니에요. 아니, 직업이 아프로디테라고요.
태사기, 태사기 분들 대표해서 뚝배기 깨러 가야겠구만. 준비 시작.
아니, 나 직업이 아프로디테.
어디, 본인을 아프로디테라고.
우와! 어, 뭐야? 왜 이렇게 세?
어?
아, 왜 이렇게 세?
본인을 말이야. 본인을. 어? 본인을 말이야. 본인을, 본인. 어, 어, 피가 빨리 차는구만. 뿅. 오, 갑자기, 갑자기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벌써?
<laughs> 안돼, 안돼, 싫어.
어, 어!
<laughs> 안돼.
뭐, 뭐지?
아, 죽었잖아요.
<laughs> 왜 이렇게 약하지?
아프로디테 약하단 말이에요.
너 왜 이렇게 세? 고통의 화살이라 엄청 세네. 이거 그냥 벨붕이네, 태경.
엄청 아파. 엄청 아프다고.
일 대 영. 아, 이번엔 뭐하지?
난 준비됐다. 난 준비됐다.
오, 뭐야? 어, 오, 이거 딱 봐도 사기 같은데? <laughs> 준비됐나?
준비되었다. 흥흥.
이거 받으세요.
뭐죠? 어! 감사합니다.
아, 가야겠다. 어, 뭐야, 좀 센 거 골랐나봐.
태경이도 센 거 골랐잖아요.
뭔 소리야, 이게 끝인데.
거짓말!
어잉?
지금 뭐예요?
내 직업은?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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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부터 밝혀라.
저는 채팅으로 씁니다.
어잉? 최, 뭐야, 저건.
최강뿌허 입니다.
뿌어가 아니라 최강 쁘허? 뭔가.
최강뿌허입니다. 덤비십시오.
내 직업은 제작자다.
에?
준비 시작.
준비. 아니, 화살도 있다고?
오.
아! 어!
오.
아! 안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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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어?
아, 안돼.
너무 응, 응의 난이도구만.
안돼. 나 이거, 나 겁나 센 거 고른 거란 말이야.
아, 오케이. 근접, 근접 매너 준비 시작.
그냥 매너.
뭐가, 뭐가, 뭐가 센데 그래? 그냥 이렇게 싸우면 그냥 어디, 어디 갔어? 어디, 어?
<laughs>
그냥 싸움도 내가 이겼구만.
아니, 이거 말도 안 돼. 야, 이거 최강 쁘허란 말이야. 왜 최강 쁘허도 나약한데.
나, 나 죽여봐. 이게 없나? 불사의 토템.
어, 없어. 최강 쁘허 너무 나약해. <laughs>
최강 쁘허가 아니었구만.
안 돼.
역시 제작자, 제작자 직업 뭔데? 다음.
음.
이거, 이것도 궁금하단 말이지. 어!
저 지금 좋은 게 필요하다고요.
오. 어, 이런 게 있네. 아, 준비됐습니다.
준비되면 나오세요. 으흠.
안녕. 어, 뭐야, 자유불새.
<laughs> 직업이 뭐죠?
누난 뭔데요? 설마 유튜버입니까?
아닙니다.
어?
저는 아테네입니다.
뭐야, 저기 있는 뭔가 신화, 신화 신들이 많네?
어어어어어어어어.
제 직업의 이름은 쁘허님이 좋아하는 직업입니다.
어어어. 그게 뭐죠?
준비 시작.
어, 태경은 나왔는데? 뭐지? 아, 깜짝이야!
아, 뭐야! 벌써 끝났어. <laughs>
아, 뭐야, 좀벌레 소환사야. 왜, 왜 좀벌레 소환사야?
아, 어. 내가 졌다. 정말 강하구만.
아니, 나 강아지가 고른 거란 말이야. 안 돼. 이걸 이렇게 쓰면 내 전략이.
패, 패배를 인정한다.
안 돼. 으, 징그러. 으, 징그러.
쁘허님을 위한 직업이었고요.
으.
좀벌레 세트. 아, 티피 하세요. 언제까지 싸우십니까?
아, 좀벌레가 안 죽잖아요.
허허허.
<laughs> 아, 됐다. 아니야, 이거 불사의 토템 두 개나 있단 말이야.
한번 바꿔, 바꿔서 해볼까?
어, 진짜?
응.
어, 알았어.
이미 했던 거는 하지 말고.
알았어.
오, 이거 딱 완전 안 좋, 안 좋구만. 프린세스. 아, 똑같네. 쁘허도, 쁘허도 세네. 독화살에.
어, 그래? 안 봤는데?
어, 이렇게 시, 최, 어, 이게 최강 직업 이렇게 있었구만. 최강 허브.
으흠. 난 준비됐다.
음, 나도 됐다. 준비!
뭐 아무것도 안 꼈네?
아, 서로의 직업 소개. 제 직업은 마녀입니다.
아, 저는 포세이돈입니다.
어, 어, 준비 시작!
돌아와!
오!
아, 까비야!
오!
돌아와!
오! 오!
아, 까비! 돌아와!
오!
아, 태경이 안 돼!
오!
안 돼!
오!
안 돼!
오! 아! 어!
돌아와!
어! 아! 어! 아!
<laughs>
아! 원거리 좀 하는구만.
너무 무서웠다. 아, 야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.
이렇게 끝냈어야 됐는데 이 독이 별 소용이 없었구만.
아, 이 독이 뿌리기가 힘들 거야. 돌진하면서 뿌려야 돼가지고.
어쨌든 최종 스코어 삼 대 일인가요?
저 두 번 이겼어요.
어찌라고요? 아, 몰라요.
태경이 몇 번 이겼어요? <laughs> 편집자님이 뛰어나와 주실 거예요.
두, 두.
빠밤.
그래서 아무튼 이거 그냥 태사기분이 만들어주신 컨셉 직업 배틀이었고요.
냐. 냐. 냐.
어, 이렇게 커, 그 재밌는 그 직업 컨셉을 잡아주셔서 재밌게 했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싸우러 가기.
에? 어, 에. 안녕.
아니.